이 영상은 지금 스트링 머신을 구입하시는 회원님께서 마무리매듭 기필코 당신이 매는 방식으로 좀 한 번만 안내를 해달라고 해서 여기 출고해 드리기 전에 지금 보여드리는 거거든요. 잠깐만요. 자, 여러분, 이 형태로 그 이제 스트링 작업이 완료가 됐다고 봤을 때 우선 지금 메인은 지금 다 됐다, 그죠? 그래서 요 양쪽으로 제가 보여드릴게요. 자, 확대를 해가지고 여러분, 이 마무리 매듭은 여러 가지 이렇게 방식이 있죠. 그 이제 타이틀도 명칭도 다 있는데 제가 그런 거 이런 거 저는 다 모르니까 <laughs> 그냥 제가 하는 방법, 제일 쉬운 방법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자, 요렇게 그 마지막 스트링을 당기고 나서 클램프를 물렸죠. 그리고 끝은 좀 사선으로 이렇게 뾰족하게 하시고요. 그리고 이제 매듭이 가능한 홀에다가 넣으시면 돼요. 이게 꼭 위로 가야 된다, 이 스트링이 위로 가야 된다, 아래로 가야 된다, 그런 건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돼요. 그냥 이렇게 단순하게 한번 빼보세요. 음. 이게 영상을 보더라도 잘 못하는 이유가 어느 줄을 실제 당겨야 되는지 몰라서 그런 경우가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스트링 머신 구입하시면서 기어이 먼 곳에서 오셔가지고 그 어떻게 하는지 좀 가르쳐 달라고 그거 때문에 오신 분들도 있기도 해요. 자, 지금 요렇게 스트링이 나왔죠. 우리가 정말 단순하게 한번 매듭 짓는 거는 잘 하실 수 있잖아요. 잠깐만요. 요렇게. 자, 잠깐만요. 조금 더 잘 보이도록 한번 해볼까요? 자, 제가 하는 방식으로 해보겠습니다. 자, 요, 요거는 쉽죠? 요, 요렇게는 한번 매는 거잖아요. 요렇게는 우리가 모든 매듭 요렇게, 요까지는 쉽죠? 예. 자, 매듭은 크게, 마무리 매듭은 요렇게 첫 번째 요 매듭 있죠? 요 매듭은 텐션 로스를 작게 해서 바짝 당겨서 딱 당기는 그 역할이고요. 두 번째, 두 번째 제가 여기서부터 이제 작업할 매듭은 이 매듭이 안 풀려나가게 그렇게 안전장치처럼 마무리로 해주는 거거든요. 지금 스트링의 성향에 따라서 조금 차이가 나는데 이거는 크게 많이 뻑뻑한 스트링은 아니거든요. 자, 그러니까 요 정도로 한번 당겨 놓으시고요. 요 정도. 요 사이에 스트링이 한번 더 지나갈 정도의 공간은 있어야 돼요. 음. 잘 보세요. 자, 이렇게 당겼죠. 지금 얘가 요렇게 올라왔죠. 요 지금 원을 그리는 얘 위로 올라왔잖아요, 지금. 그죠? 그러면 요 지금 닿는 방향으로 단순하게, 자, 보세요. 닿는 방향으로 단순하게 한 바퀴 요쪽으로 도시면 되는 거예요. 요렇게. 요렇게. 되게 쉽죠?
그리고 나서, 그리고 나서 제가 뭐라고 아까 설명드렸죠. 지금 요 선이죠. 요 선. 요 선의 역할은 tension loss 없이 당기는 역할인 거예요. 그래서 위로 당겨 올리고 또 앞으로 미는 역할 자체가 이제 이쪽을 당겨 온다는 뜻이거든요. 꽉 잡고 앞으로 밀어서 다시 위로 들어 올리면서 뒤로 후진하면 첫 번째 매듭에서 이제 우선 고정력이 발생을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요 부분, 요 부분, 요 부분을 요렇게 마무리로 당기시면 되는 거죠. 자, 이렇게 당기고 있으면서 클램프를 놔줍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매듭 지을 때, 나비 매듭 할 때 양쪽으로 동시에 딱 당겨야 되잖아요. 아무리 매듭을 잘해도 한쪽만 당기면 이쪽이 느슨하면 또 풀릴 수 있으니까 우리가 줄다리기 하듯이 잡고 있으면서 클램프를 풀어주는 겁니다. 그리고 한 번 더 흔들어주고, 자, 이렇게 해서 매듭이 완성이 되는 거죠. 정말 간단하죠. 어려운 게 하나도 없는데, 아유, 자, 다시 보여드릴게요. 음, 잠깐만요. 이 브레이크를 풀고, 아, 자, 이쪽 이제 보여드릴게요. 잠깐만요. 음, 자, 보이시죠? 자, 여기서 여러분들이 이제 헷갈리는 걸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요 끝이다, 그죠? 끝을 사선으로 자르고 이렇게 뭐 송곳을 이용하기도 하던데 저는 비추입니다. 송곳은 거의 뭐 제가 봤을 때는 쓸 일이 없다고 보거든요. 이렇게 그로멧 구멍에다가 막 그거 쑤셔 놔가지고 좋을 게 하나도 없으니까 어떻게든 이렇게 딱 튀어나옵니다. 스트링이 쭉 끝까지 당기시고 한번 힘으로 딱 당겨주시고, 이쪽이 이제 부풀면 그만큼 tension loss가 발생하는 거니까. 자, 여기서 여러분들이 줄이 이렇게 타고 넘어도 되고요. 또 반대로 이렇게 어떻게든 한 번만 매듭을 지으면 되는 거예요. 쉽게. 자, 저는 어떻게 할까요? 이 느낌 자체가 요렇게 타고 넘어서 요렇게 올라오면 하나의 그런 매듭이 발생을 하는 거고 쉽게 이제 되는 거죠. 자, 보이, 보이죠? 보이죠? 요거는. 요거는 다 할 수 있잖아요. 요 정도까지 조금 당겨 놓으시고, 여러분들이 요렇게 안 당겨 놓으시기 때문에 헷갈려 하시더라고요. 자, 보세요. 이렇게 해놓고 이제 제 영상이나 또는 그 다른 유튜버들의 영상을 보면, 자, 우선 아까 전 설명을 다시 해볼게요. 자, 이렇게 올라왔죠? 올라오면 어떻게? 여기 지금 요 스트링 위에 얘가 걸치잖아. 그러면 여기를 한 바퀴 따라서, 음, 여기를 싹 따라서 이렇게 도는 느낌으로 얘를 넣, 여기다 넣어주는 거예요.
쉽게 설명드리죠. 얘가 닿는 부분 원형이 있고 요 튀어나온 부분에 한 바퀴 더 그냥 감는 거예요. 이 줄을. 자, 이런 느낌으로. 자, 요거를 다시 풀어서 여러분들이 왜 헷갈리는지 설명을 드릴게요. 제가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건 거의 스트링 하나 들어갈 정도로 살짝 당겨 놓으라고 했죠. 이래야지 안 헷갈려요. 근데 이제 보고 배워가지고 한번 해볼 거라고 이렇게 크게 원을 크게 잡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어, 요렇게 이제 들어가겠죠. 논리적으로는 아까 전 설명처럼 일어나 놓고 어느 줄을 당겨야 될지를 몰라요. 이 줄이 헷갈리는 거예요. 이게 너무 길어지면 이 당겨야 되는 줄에 대해 헷갈리기 시작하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거부터 먼저 당긴다든지 이렇게 이제 되는 거죠. 왜 제가 이런 설명을 드릴 수 있냐면, 열심히 유튜브 보고 매듭법을 공부했던 분이 샵까지 오셔가지고 제가 한번 해보라 했거든요. 그러니까 이 줄 중에 어느 줄을 먼저 당겨야 되는지 모르셔가지고 헷갈려 하시는 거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설명을 드린 거죠. 자, 요거를 조금 빡빡하게 당겨 놓으시고, 당겨 놓으시고, 이거, 이걸로 바로 또 끝까지 당기면 안 되는 거 아시죠? 자, 좀 설명이 이해가 쉽도록 좀 짤막하게 해볼게요. 이 정도에서 자르고, 자, 요, 여기에 지금 야가 이렇게 위로 올라왔죠? 그럼 요걸 감, 감 느낌으로 여기다 석 놓는 거예요. 음. 너무 짧으면 나중에 줄 당기기 힘들어요. 자, 요렇게 또 와 있죠. 그럼 요거 놔둬야 돼. 그리고 이제 요걸 당겨야 되겠죠. 요거를. 요거를 당겨야 되겠죠. 로스가 없도록 첫 번째 매듭을 만들어 주는 거예요. 제가 아까 어떻게 설명드렸죠? 자, 이쪽으로 당겨서 로스가 없도록 하고 다시 매듭을 만들어주고 또 당겨서, 이거는 스트링 머신이 들썩, 들썩합니다. 이렇게 힘껏 당겨줘야 되거든요. 그리고 다시 그로멧 쪽으로 쫙 붙여주면 첫 번째 매듭 완성. 예. 여기서 마무리는 요 끝부분을 잡고 한두 번은 흔들고, 자, 그리고 우리 줄다리기 하듯이 당기고 있으면서 이걸 딱 풀면 이쪽에서도 이제 힘이 또 작용을 하겠죠. 그리고 그래서 이쪽으로 이제 서로 좀 팽팽하게 당겨주면 절대 안 풀립니다. 그리고 텐션 로스도 최소화할 수 있고요. 이해되실까요? 자, 제가 이제 약속드린 영상은 여기까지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